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사, 맘입니다. 이거는 칠석정. 사장님한테 칠석정 하나 주세요 그랬어요. 프리티 사장님한테. 그래가지고 이걸 또 언박싱은 못하고 제가 이걸 한번 키워보고 싶어갖고, 아프리카 식물도 많이 있거든요. 신랑이 좋아해가지고 한 개 더 시킬 거 잘못했나 싶기도 하고, 한번 어떤 모양인가 꺼내 보겠습니다. 어떤 수영을 하고 있는지. 오, 어, 이건 뿌리가 따로 분리됐네. 완전 생강이 골았는 것처럼 그렇게 돼 있어요. 어, 옆에서 뿌리가 나네요. 음, 뿌리 식물. 이쁘게 꽃대가 이렇게 안 꺾어지고 다, 다행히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어, 어디다 심냐면 조금 큰 납작한 화분에다가, 이게 이렇게 됐는데 한 개 더 준 것 같은데, 뿌리를 여기 떨어졌나? 여기가 하얗게 됐기는 했는데 음, 아닌 것 같은데. 참 신기하게 생겼어요. 심는데 제가 이렇게 보고 정말 좀 진짜 신기하다 그래봤거든요. 그래갖고 저도 칠정, 칠석정 하나 주세요 문자 남겼어요. 그랬더니 오늘 왔네요. 여기까지 다육이 풀어놓고 자리, 자리 이제 배치시켜 놓고 심네, 심는 거는 천천히 할 겁니다. 이제 날이 뜨거워 갖고 식히기 힘들 것 같아요. 벌써 웃자라는 건지 오면서 웃자라는지 살짝 웃자라는 아이가 있더라, 있더라고요. 아, 제가 발음이 지금 정확하지가 않아요. 햇반, 햇반을 다 돋아갖고 아주 그냥 잠을 좀 푹 자고 싶어갖고 오늘 아주 늦게까지 푹 잤어요. 쉬는 날이라. 멋집니다. 이렇게 뿌리 식물을 화분을 제가 그래서 하나 난다 자리를, 이건 왠지 껍데기 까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어 이렇게 초록초록합니다, 속에. 어, 여기서 이렇게 나나봐. 이게 또 궁금하면 또 안 되니까 살짝 한번 까보겠습니다. 어떻게 됐는지. 이렇게 해갖고 심어주겠습니다. 옆에다가 같이. 음. 아, 오늘도 바람이 또 많이 불어. 온도는 이십칠 도나 올라가고. 난다 자리분에다 심을까? 여기는 너무 작을라나? 이리 와봐. 나 작을래나? 좀 작을 것 같죠? 음. 제가 두 개를, 난다 자리분 두 개를 찜했었어요. 요거, 요거 삼만 원짜리 요걸 찜했습니다. 여기다 심어주려고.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리고 숯불을 조금 넣고 조금 올라오게 하기 위해서 요렇게 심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요 부분을 이렇게 어떻게 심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같이 심으면 올라오게. 일단 뿌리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요. 살짝 위로 올라오게. 뿌리가 위로 올라오고, 이거는 이렇게 하고 맞춰 심으면은 같이 여기서 같이 나지 않을까요? 이렇게 넘어지지 말고 두 개가 하나인 것 같이 살짝 보이게 할 겁니다. 심기도 쉽죠? 아, 장갑 낀 또 잊어버렸네. 아, 진짜. 손 씻고 와놓고 또 이러고. 바람이 시원은 합니다. 시원한데 문이 쾅쾅 닫혀갖고. 음.
살짝 올라와. 똑바로 쓰게. 이렇게 칠석정 심었습니다. 음, 이쁘다. 앞뒤도 없어요. 앞뒤도 없이 그냥 심었어요. 이렇게 해도 되고, 앞에 꽃이 이렇게 피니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칠석정 생강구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앞을 이렇게 앞을 해서 이렇게 볼 겁니다. 칠석정을 심었고요. 제 옆에는 호야가 있습니다. 그리고 옥나비를 심어야 되는데 옥나비를 여기 살짝 무름 증상이 오는 것 같아요. 물이 좀 많아서 그런지 여기 이상한 짓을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또 업어왔습니다. 한번 이걸 온지 좀 됐는데 물이 안 빠져가지고 음, 하엽을 지기를 바라고 있었는데 약간 무름 증상, 무름 증상이 살짝 와요. 마르기는 마르는데 아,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잘 무르진, 요새 무르는 건 잘 없거든요. 근데 요 아이가 꼭 요 아이시 그린 비슷한 게 계통들이 약간 물러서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자구도 있네, 옆에. 자구도 있고, 그래갖고 다행히 마르는 중이었는지 바람이 안 통해서 그런지. 음, 아, 이거 무르네. 아, 진짜. 일단은 하엽을 다 떼고, 음, 웬 짱돌? 저는 아이시 그린인 줄 알았어요. 하나라도 살려야 되니까. 옥나비. 이거 없어갖고 샀는데. 이렇게 물릅니다.
바람 잘 통하는 데는 냅뒀는데. 넌 일로 와. 이것도 적심건생이나? 아닌데? 음, 살려야 한다. 아유, 살려야 한다는데 막 떨어집니다. 이렇게 살짝 한번 잘라봐야 되겠습니다. 털어봤자 소용없는 것은 물고 있네요. 어제 퇴근하고 뭐 한다고 갖고 온다놓고 또 이, 딴 데 가다가 잊어버려가지고. 일단은 최대한으로 해가지고 말려서 살려야 합니다. 야, 이렇게, 이렇게라도 해가지고 올려놓고, 이 두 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도 살짝 안 좋아요. 다 물렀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래갖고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일로 와. 옆으로 이렇게 하고 마른 뒤에 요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요거는 괜찮습니다. 하나 살려보겠습니다. 아우, 툭 떨어져 버렸네. 아, 나 너무 그렇게 맥없이 떨어지냐? 너도 보면은 뿌리를 다시 받아야 되니? 이거는 괜찮아요. 괜찮으니까 요, 요 아이도 뿌리를 다시 받을 겁니다. 심어주려고 그랬더니 이렇게 해가지고, 너 이리 와. 여기 좀 품고 있어. 거기서 품고 있고, 이건 또 뭐야? 옥나비. 여기에다가, 아, 진짜 심어줄 거 잘못했나봐요. 요렇게. 이건 나중에 심을 때 공기 좀 잘 통하게끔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표시만 해놔야지. 이렇게 허무하게 옥나비가 이러고 있어요. 어쩔 수 없네. 어쩔 수가 없어. 싹 닦고. 그래서 그냥 그럼 뭘 심어주지? 심고 싶은 거는 많은데, 어, 여기서 칠석정과 옥나비 마무리 짓고, 요거는 뿌리를 잘 내려보겠습니다. 여기가 시원한, 창문 다 열어놓고 시원한 데니까 요렇게 한번 길러볼게요. 여기서 뿌리를 내리고 해서 아이들 한번 잘 켜보겠습니다. 옥나비. 칠석정은 요 난다 자리 보내서 이렇게 그래갖고 꽃대를 한번 꽃을 이쁘게 보겠습니다. 예쁘죠? 칠석정 탐나는 아이. 저도 한 개 더 심고 싶어, 양쪽으로 이렇게 심고 싶었는데 어떻게 큰, 클지 작을지 몰라가지고 지금 한 개를 시켰거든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안녕히 계세요.